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이 말씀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깨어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마음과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서 돌아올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허락된 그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이끄시고 또 우리가 다다라야 할 그곳에 우리의 발걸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며 하나님의 평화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그 땅으로 우리 모두가 다 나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20장입니다. 본문 읽기는 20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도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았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가데스에서의 반역과 아론과 미리암의 죽음을 언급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이제 지도자가 이제 아론에서 엘르아살로 이렇게 변경되어져 가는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리암이 죽고 이스라엘 백성은 먹을 물이 없는 것을 인해 다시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패역함을 보고 모세는 또한 그 혈기를 부리는 것을 보게 되어 하나님께서는 그 모세에게도 가나안 땅을 허락하지 않게 하십니다. 한편 에돔 왕은 가나안으로 가기 위한 이스라엘의 통행을 거부하게 되고 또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려움을 겪게 되죠. 그리고 이런 와중에 아론이 죽고 아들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직을 승계합니다. 자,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이제 출애굽의 1세대는 사라지고 광야에서 태어난 2세대들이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40년을 한결같이 이끌어온 모세였지만 이제 그도 끝이 보이지 않는 여정으로 인해 아마 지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데스에 이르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없는 것으로 인해 하나님과 모세와 다투게 됩니다.
때마다 먹이시고 보살피고 있는 하나님의 그 구름과 불기둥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그 문제가 생기고 그 약속의 땅에 곧 이를 거라는 희망이 있었지만 여전히 그 희망이 멀게만 느껴지니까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 원망과 불평을 쏟아낸 것입니다. 사람에게 꿈은 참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내일에 대한 희망을 갖는 거 중요합니다. 그런데 긴 어려움이 지속되고 그 내일의 희망이 좀처럼 이루어지지 못하고 그곳에 닿지 못하게 되면 이렇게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반역할 수 있는 것이 인간이고 인간의 타락한 본성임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모세도 그만 이 긴 여정과 또 반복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 또 하나님을 뜻을 거스리는 그 출애굽 사건까지 부정하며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그 원망하는 그들을 보면서 불만이 쌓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하여 내가 반석에게 명하여 물을 내리라라는 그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그 사람들을 향해, 군중들을 향해서 내가 이 반석에서 물을 내겠다. 너희들 오늘 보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반석에 명령하라고 했는데 그 바위를 두 번 쳐서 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절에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총회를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셔서 아론의 지팡이를 취하여 바위에 대고 그 명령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도 이제 그 백성들의 원망 그리고 내일에 대한 희망이 좀처럼 이루어지지 않자 바위를 두 번 친 것입니다. 아론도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으니까 또 그것도 책임이 있는 거죠. 바위를 향해 명령하라고 하셨건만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이렇게 하나님 이 바위에서 물을 내겠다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지시와 뜻을 거스리고 마치 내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 일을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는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에 40년이 가까운 시간들을 보내다 보니까, 그리고 반복되는 원망과 불평, 그리고 가나안 땅에 좀처럼 이르게 되는 일들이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지자 그도 감정, 특별히 분노의 감정에 빠지고 하나님의 명을 거스리면서 원망과 불평 속에서 이제 내가 그들을 내가 능력을 보여서 제압하겠다라는 그 마음이 앞섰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나친 성취욕 혹은 내가 도덕적인 완전한 의를 위해서 의를 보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이렇게 완벽하고 거룩한 사람이라는 것을 보임을 통해서 그들을 제압하고 싶었던 마음, 바로 그 마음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분노와 부정적 감정이 나타날 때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드러내야 될 판인데 거기서 하나님은 빠지고 내가 영광을 보여서 사람들의 영광을 취하고 싶은 그 욕망이 나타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감정에 빠져서 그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됐고 하나님의 명을 쫓아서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이 마치 그 일을 이루어낸 것처럼 사람들을 해보이고 내가 완전성과 도덕적 의를 통해서 사람들을 제압하고 싶었던 그런 그 잘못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가나안 땅에 이르지 못하게 되는 모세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길은 내가 도덕적 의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보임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권세가 있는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자기의 의와 완전성을 드러내는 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이를 수 없다는 거죠. 오늘 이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런 그 분노의 감정에 사로잡힐 때 조심해야 함을 말하고, 그리고 도덕적인 완전한 의나 성취욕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철저한 순종과 그리고 그 감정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속에서 온전히 순종하며 사명을 잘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인위적인 것이 되지 않고 말씀을 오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과 사명에 따라서 잘 하나님의 명령으로 인도하며 또 하나님의 구원에 모두가 이르게 하는 인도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의 여정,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곧 완성될 것이라는 그 조급함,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나를 무시하는 것 같이 느껴질 때 내가 도덕적으로 얼마나 의로운 사람인가를 보이고 싶은 욕망이 나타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 마음을 잘 살피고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실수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분노나 혹은 내가 도덕적 의로 다른 사람에게 내 의로움을 보이고 싶은 그런 욕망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 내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바르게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는 광야 같은 세상 속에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는 오랜 어려움으로 인해서 내일의 희망에 대해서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고 분노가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미리암도 실수했고 아론도 모세도 실수하였음을 깨닫습니다. 주님, 그들의 모습이 곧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조급함으로 성취욕을 드러내지 않게 하시고 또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할 때 도덕적 자기 의로 사람들을 제가 자신의 의를 보이려고 하는 모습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 안에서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평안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 속에서 사명을 잘 감당하며 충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침내 우리가 도달해야 될 약속의 땅, 우리가 마침내 다다라야 할 그 언약의 땅에 우리 모두가 이르는 그런 삶의 자리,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